저희 오프닝 연출 인사 한번 드리고 진행하겠습니다.
네, 저희 인사드리겠습니다. 둘, 셋. Promise to 안녕하세요, 동키즈입니다.
안녕.
여러분들 오늘 아침부터 사녹 와가지고 너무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안 힘드셨어요?
오.
안 피곤하세요?
안 피곤해.
어, 어떡해.
아직 여기 문익 형 던지는데.
나 던져.
그러면 이제 이제 원 원대 형이 아 이제 원대 형도 힘을 쓰시는구나.
근데 저 진짜 그때 힘들어 죽을 것 같아요.
어, 예. 아, 원대 형이 저 무겁다고 살 빼래요.
저희 All I Need You 무대 어때요? 저희가 사실 그 안무가 되게 많이 바뀌었잖아요.
아, 어, 까만 머리하고 되게 적응 안 됐어요.
그거밖에.
왜? 야, 잘 어울려요.
그래요?
왜?
저 깜짝 놀랐는데.
왜?
너무 어색해가지고.
아, 근데 이제 저희 누가 누군지 모르겠지 않아요?
근데 여러분 제가
어, 아리들. 왜 여기 있어요? 저, 저희 팀 아니에요? 어, 제
아 근데
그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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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루 종일 찍었잖아요.
어, 감기 걸리지 말라고 핫팩 드렸어요.
예상을 빗나가지 않는구만.
저 문제 내도 돼요?
네.
아, 돼요?
네. 문제 내세요.
아, 저 이번에 포인트 안무 이름. 아, 하나, 둘, 셋 할 거예요.
어 이거 어렵다.
하나 둘 셋.
하나, 둘, 셋. 어, 이게?
다시 다시 다시.
다시, 다시, 다시. 하나, 둘, 셋.
그래서 농구 드리블을 하는 횟수는
와, 이건 모른다.
와 진짜 자비 없다.
와, 진짜 이건 너무했다.
하나 둘 셋.
나도 세야 된다. 잠시만요.
어 근데 나도 모르는데. 하나 둘 셋. 빠라밤빰빠바.
방금 방금 들었어요. 원대 코너 코너.
해너요.
테너.
하나 둘 셋. 네 지금까지 동키즈였습니다. 둘 셋. 감사합니다.
와.
빠라밤빰빠밤. 다음에 꼭 확인할 거예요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, 여러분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우리 동아리들 사랑해요.